지난 이십팔 일 밤사이 충남 보령 서천 앞바다에서 죽은 밍크고래 두 마리와 상괭이 한 마리의 사체가 조업 중인 어선 그물에 걸려 발견됐습니다. 이십구 일 보령해경에 따르면 이십팔 일 오후 여섯 시 십 분경 서천군 홍원항 서쪽 십이 킬로미터에서 조업 중이던 어선 A호 그물에 밍크고래와 상괭이 각 한 마리의 사체가 발견됐습니다. A호 그물에 걸린 밍크고래의 크기는 길이 오 미터 팔십 센티미터, 둘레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, 무게 이 점 오 톤으로 확인됐고, 상괭이는 길이 일 미터 삼십 센티미터, 둘레 팔십 센티미터, 무게 사십 킬로그램으로 확인됐습니다. 같은 날 오후 네 시 삼십 분경에는 보령시 대천항 남서방 사십 킬로미터에서 조업 중이던 어선 B호에서 그물에 걸린 밍크고래 사체가 발견됐습니다. B호 그물에 걸린 밍크고래는 길이 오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에 둘레 삼 미터 이십 센티미터, 무게는 이 점 삼 톤으로 확인됐습니다. 보령해경은 각 홍원항과 대천항으로 입항한 두 선박을 대상으로 표피의 작살 흔적 등을 확인한 결과 불법 포획 흔적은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.